감독이 교체 시기도 굉장히 좀 빨라진 것 같아.
나도 이 숫자는 감독들의 목숨줄에는 좀 센 숫자다라고 생각은 하거든.
음, 뭐 좋은 축구를 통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것보다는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사실 계속 한 골 지키려는 축구가 되다 보니까 흥미가 좀 떨어질 수 있거든.
솔직히 병지 형 칭찬을 좀 안 할 수 없는데 진짜 좋게 얘기하거든. 뭐냐면
선홍이 형이 그런 인터뷰했더라고요. 작년에 잔류하고 나서 팀이 너무 적은데 강등당할 위험이 너무 커서 팀들이 살아남기 위한 축구밖에 못한다.
열두 팀 중에 자칫하면 세 팀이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니까 퍼센티지로 따지면 영국 같은 경우에는 스무 팀 중에 세 팀이 강등되는 거 아니야?
이십오 퍼센트예요.
세 팀이 다이렉트고
그지? 근데 지금 우리는 열두 팀 중에 세 팀이 강등될 수 있는 위험은 사실 굉장히 큰 거지. 그럼으로써 이게 감독의 교체 시기도 굉장히 좀 빨라진 것 같아. 감독의 교체 시점도 굉장히 빨라지다 보니까 이게 아까 그냥 결과를 내기 위한 축구, 뭐 좋은 축구를 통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것보다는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사실 내기 위해서는 뭐야 결국은. 우리가 안정적으로 선수비 이후에 역습으로 뭔가 좀 한 골을 넣었을 때 두 골을 넣는 방법이 아니라 계속 한 골을 지키려는 축구가 되다 보니까 흥미가 좀 떨어질 수 있거든.
파이널 A랑 B로 나누는 시스템 가져온 게 스코틀랜드. 네, 스코티시.
스코틀랜드. 음.
거기도 이제 팀이 잉글랜드처럼은 많지는 않으니까.
음.
숫자적으로 많긴 많아.
음.
나도 이 숫자는 감독들의 목숨줄에는 좀 센 숫자다라고 생각은 하거든.
음. 음.
근데 난 연맹이 이거 나쁜 제도라고 생각은 안 해.
음.
실질적으로 연말에 가서
음.
그렇죠. 시즌 막판까지.
우리도 우리도
음.
음.
마지막 우승할 때 있잖아.
음. 음. 그다음 플레이오프가 있었지. 네 팀이 이제 올라갔지.
그러니까 그러니까 난 그 플레이오프 재밌었어.
음.
나는.
음. 일 위랑 사 위랑 붙고 이 위랑 삼 위랑 했나
챔피언
그렇지. 뭐 그러니까 관중도 많았고 야구도 플레이오프 할 때 관중이 한국 시리즈 할 때 관중이 제일 많고 뭐 이런 것도 과, 과거로 생각하면 그런 경기도 한 번씩 생각이 나거든.
해서 우리가 이제 음. 그렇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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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천십 년 에프씨 서울에서 우승 당시에는 여섯 팀이 올라왔던 경우도 있었어.
이것도 했잖아.
어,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단계 단계로 올라와서
이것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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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, 얘 잡고 얘가
맞아, 맞아.
그때
얘 잡고 이거
음.
포항이 우승할 때 내 기억으로는 포항 리그 오 위를 했는데 챔피언 결정전까지 해가지고 포항이 우승했던 시즌이 있어.
울산 잡은 거 아니야 그게.
어, 그래서
아마 그때 포항이 우승했을 땐 K리그에 승강제도라는 게 존재하지 않았을
뭐 또
음,
아니야.
때니까 리그 막판에 뭔가 이슈가 필요해야 됐고 팬들을 끝까지 경기장에 남아있게 해야 되니까.
흥미도 필요하고, 음, 음. 정착이 된 게 이제 몇 년 안 됐어. 이게 딱 완전히 이제 음.
또 가다 보면은 팀 좀 늘어나면 이제 영국처럼 또 갈 수도 있는 거고. 그냥 떨어지면 확 떨어져.
팀이 늘어난다는 거는 어쨌든 간에 우리 축구인으로서 너무 환영할 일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또 우려 섞인 부분도 있을 거 아니야.
그지. 그러니까
너무 많이 팀이 생기면.
자금적 부분이 너무 차이도 많이 나고 뭐, 뭐 유럽도 차이 나겠지만 시민구단은 어찌됐든 정치적 색깔이 있고 이 구단주가 계속해서 뭔가 변화가 일어나는 곳은 구단주의 성향에 따라 팀이 바뀔 수 있는 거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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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번에 화성이 들어와서 스물여섯 개 팀이 됐거든.
만약에 그러니까 이번에 화성 뭐 추진 뭐 하지 않았나?
음.
네, 작년에 프로 추진위원회라고 이제 프로 간다는 얘기는 원래 좀 있었으니까 이제 제대로 좀 해보자라고 하면서 거기 명단에 뭐 저도 이제 집이 화성이고 고향이 화성이니까 태어난 건 수원인데 거기서 오래 살았어요.
음. 어.
시장님이랑 개인적으로 뭐 친분이 있고.
원래 친분이 있진 않았고 이제 그거 하면서 이제 만나게 됐었죠.
음. 하면서 이제
위촉식 하러 오라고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활동비는 안 주고 나중에 회의 참석하니까
어, 음. 활동비 줬어.
몇십만 원씩 주고 뭐 몇만 몇만 원 몇만 원 주나?
수당 몇십만 원씩 줘요. 원래 딴 데?
아, 우리 별로 안 주던데.
어.
십만 원이나 뭐 몇만 원 주잖아.
거기 딱 택시비까지 거기
에, 에, 그 언저리에요, 그 언저리.
어, 그거
미터대로.
교통비 수준.
언저리 줘. 어, 교통비 줘.
예. 회의라고 했던 건 좀 많지 않았건 두세 번 했던 것 같고 좀 잡음이 많았었어요.
음.
뭐 대표이사 바뀌고 뭐 단장 나가고 뭐 이러면서 시끄럽다 보니까
그게 그, 그, 그게
음.
위촉식은 했는데 해촉식도 없이 끝나버렸어.
음.
음.
그래가지고 그 단톡방이 있거든요.
그럼 아직 계속 남아 있는 거잖아.
남아있네.
어.
단톡방은 그대로 있어.
아직 진행
음.
나간 사람은 있는데
중이야, 그럼.
아.
해촉을 한 건지 아니면 아직 우리도 위촉 단계인 건지.
음. 음.
그러면서 축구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구단주가 와버리면 또 바뀌는 거야.
음. 음. 음.
구단의 투자를 그러니까 덜 들어가지. 그럼 빚이 생기고 다 어려워져.
어. 음.
이러다가 이제 팀이 없어지거나 이럴 가능성이 높지.
어. 음.
그래서 이 시민구단이 위험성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.
있다. 음.
자금적 부분과 이 구단주의 성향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이런 거가 되면 안 되잖아.
음.
정확하게 팀이 확고하게 짜여지기 전에 숫자만 늘어나면 안 된다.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.
시민구단 이런 게 좀
음, 어,
음.
문제인 것 같아.
이게 좀 복, 엄청 복잡해
이게
음.
이게.
그냥 프로 축구단이다라고 했으면 이게 생긴 목적이라는 것이 있을 것이고 지향점이 있어야 되잖아요.
음. 음.
그러면 이것을 끌고 갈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뭔가 좀 그게 기조가 만들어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천수 형이 얘기하듯이 뭐 사람 바뀌면 바뀌는 거고 의사결정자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또 없어지기도 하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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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좋지.
지금 안양이 약간 뭐 모범 사례 느낌으로 안양 시장이 맨날 축구장 그 최대호 시장이 그분이
음,
좋아하잖아. 그 몇 번 됐잖아.
어 너무 좋아하잖아.
그거 안 되면 다음에.
어. 음. 어? 그럼 시스템이 좀 이제 바뀔 가능성이 높다라는.
그러니까 이러면 또 다른 사람이 왔는데 또 그 축구보다는 자기는 딴 거 좋아하고 그다음에 주변에서 그 사람 때문에 힘들었다고 해갖고 또 지인들은 다른 스포츠를 원해.
음. 어. 음. 음.
그런 게 위험하다는 거야.
그렇죠.
만드는 것만큼 책임감 있게 지켜줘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야.
음. 어.
지자체에서 점점 관심 갖는 것 같아요. 지금 용인도 다음 시즌에
용인도 얘기하고, 어,
파주도 그렇고.
들어올 거라고 하고,
파주도 얘기하고,
어.
그러니까 지금 뭐 케이 쓰리나 포에 있던 이런 시민구단 이렇게 만들어졌던 팀들이 이제 우리도 프로 가겠다라는 계산을 지금 다 나오고 있는 거예요.
음. 어. 음. 음.
딱 봤을 때 조금 예산 늘려서 하면 우리도 저 정도 인기 있는 팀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사람 더 모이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일정 긍정적인 포인트는 분명히 있는 거예요.
음. 음.
그걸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은.
음.
다만 이제 천수 형이나 영민이 형 얘기하는 건 이것이 과연 건강하게 지속 가능한 그런 시스템을 갖출 수 있느냐, 그게 중요한 거지.
음. 음. 그렇지, 그렇지.
그 비엔나 햄 좋아하잖아 다 보통.
소세지요?
음.
어, 줄줄이 비엔나, 줄줄이 도산이야 원래.
네.
음. 난 그거 좀 약간 아- 의사들이 먹지 말라서 요즘 안 먹어.
아니 이게 이게 이게
어.
맛있는데?
아, 그게 이게 햄이 가공식품 안 좋다 하더라고.
이게 뭐냐면 이, 이게 뭐냐면 시작되면 타 파급력이 있고 누구하고 유명한 감독 데리고 오면 어 그 전보다 인기 좋아서 좋아.
어. 어.
음.
그다 빠지기 시작하고 하면 인기 흥행 떨어지고 하면 많이 생기는 거를 이쪽을 봤을 때 그것만 보고 생기면 안 된다니까.
그런 시민구단들 자꾸 만들려고 하는 그게 뭐예요? 이- 이득 같은 게 있어요?
그냥 자기가 이제 시장을 맡고 있고 시에 있어서 난 이런 역할을 했다. 뭐, 어, 우리가 이제 용인 시민이 즐길 수 있을 만한 이 프로 스포츠를 내가 어쨌든 간에 밑바닥부터 다져가지고 창단을 시켰다라는 뭐 그런 느낌도 좀,
뭐 만들었다. 자기한테 고생했던 사람이 원하는 사람들도 있어. 체육 쪽의 정책에서 자기한테 잘해줬던, 자기가 이 자리에 오는데 잘해줬던 사람이 그걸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.
음, 음, 음,
그 자리를 보내줘야 되니까 <laughs> 하는 것도 되게 많아 생각보다.
음.
음. 보은 인사 이런 거 이야기하는 거죠?
음. 이거랑 연결되는 것 같아. 이게 우리가 새로운 팀들이 많이 이게 게, 계속해서 좀 창단되는 것에 대해서 더 많은 팀들이 예를 들어 지금 관심 있는 예를 들어 뭐 파주라던가 그다음 뭐 용인 더 많은 팀들이 참여하게 되면 당연히 뭐 이 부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지만 이제 이거는 더 승강제들을 일 부 팀도 좀 더 올려가지고 이 밸런스를 좀 맞춰야 되지 않을까.
용인 시민구단도 똑같은 얘기거든.
음.
시민구단도 생기는 거에 오해는 말하고 생기는 거에 대해서 오케이야. 축구인이 생기는데 싫다고 하는 사람 어딨어.
음.
생기는 거 나, 나 내가 자리 받을 수도
그렇죠.
그럼
있는데.
어.
시스템을 잘 갖춰서 생기면 너무 좋지.
그렇지. 근데
음.
건강하게.
계속해서 시스템을 처음부터는 못 한다니까.
음. 음.
좋은 거 계속 붙여야 된다고.
하면서 이제 어.
음.
시민구단이 살아남은 길은 하나밖에 없어. 유소년이 저기 프로 가는 이 시스템 잘 만들어야
음.
음.
무조건 살아남아. 지역에 대한 내 지역, 내 고향, 내 지역에 대한 행복함이 있어야 돼.
음.
네.
그렇지.
내 지역으로 시작해서 내 지역에서 뛰는 선수가 많이 나와야 무조건 성공하는 거야.
음.
이건 백 퍼센트.
이건 정확한 거예요.
어.
작년에 강원 일 라운드 경기를 제가 중계를 들어갔었거든요.
음, 음.
그때 양민혁이 첫 경기였어. 근데 그날 이제 공격 포인트를 올렸고 그때만 해도 양민혁이 누군지 팬들이 몰랐단 말이야. 근데 경기를 치르는데 양민혁이 계속 뭐 터져.
음. 음.
이 라운드 때 골 넣고 공격 포인트 뭐 거의 뭐 선배들 제끼고 막 올라가는 거야.
음.
그러니까 팀들에 있는 예, 이제 팬들 입장에서는 야, 우리 팀에 이런 애가 나타났네.
음.
근데 고등학생이래. 이게 그냥 마케팅이 자연스럽게 된
아.
아, 저, 저자 되지.
거야. 그러니까 지금 결국엔 상품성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나와주는 게 너무 좋은 게 강원에 이지호라고 또 이번에 터졌잖아요.
아.
거기는 이상하게 작년에 하나 양민혁 또 터지더니 또 이지호가 와가지고 초반에 빵 터트리고 있는 거야.
음.
다른 팀도 있어. 안 쳐다보는 거지.
그, 그 현대 유스 때도 좋았던 애잖아요.
쳐다보면은 보인다니까. 이렇게, 음, 지금 계속해서 강원은 솔직히 병지형 칭찬을 좀 안 할 수 없는데 저,
아, 이 부 리그도 다 보러 다니시더라니까. 나 중계하는데 봤다니까.
아, 나 병지형, 병지형을 칭찬을 원래 잘 안 하잖아. 그 형 맨날. 근데, 근데 솔직히 강원 얘기하면 진짜 좋게 얘기하거든. 뭐냐면 그래도 쳐다보는 거야. 다른 팀도 쳐다보잖아? 밑에 있다?
음.
신기한 애가 있다? 기회를 안 줄 뿐이다. 근데 한번 줘서 양현준 이렇게 걔 양민혁 진조 또 옆에 누구 있다?
양민혁, 이지호.
얘 터지면 음.
지금도 B팀을 만들어서 거기 잘하는 내가 유스 때 있었던 애들 다른 팀에 좋은 선수들이 지금도 B팀이 가다듬어지고 있어 애들이.
음.
것 같아 팀.
그리고, 그리고 강원은 쳐다보니까 보이는 거라니까?
음.
쳐다보면 여기 옆에 누가 있어. 근데 고등학생을 안 쳐다보려고 그래서 없는
음.
음.
거지. 이렇게 옆에 있으면 얘가 보이는데 안 쳐다보니까 야, 야 고등학생 야, 좀 나중에 와.
음.
이렇게 되는 거지.
음.
무조건 있어. 한 팀에 한 명씩은 뉴스에 한 팀에 한
음.
음.
명씩 있다니까. 잘하는 애들이. 거기
고등학생도 그렇고 이 부 리그 선수들도 정말 우리가 진짜 내실이 좋은 선수들 있잖아.
누군데?
그런 선수들을 찾아가지고 지금 강원에도 저기 아니야 나, 나 나는 이제 실제로 내가 강원 티에스지 내가 담당이거든.
얘기해봐 하나만. 강원 돈 받았어?
올해도 강원이에요?
그러다 보니 어 내가 올해도 강원이거든.
강원에, 아, 강원이야.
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선수들이 자꾸 이지호도 사실 울산에 이제 콜업을 못 받았잖아.
그치.
졸업할 때까지. 왜냐면 삼 년간의 유예 기간이 있으니까 이 안에 결정을 받을 건지 아니면 얘를 계약을 하고 임대를 보낼 건지 다 해야 되잖아. 근데 얘도 어쨌든 간에 그런 절실함을 갖고 지금 운동장에 나서고 있는 거고.
근데
근데 이지호가 이렇게 강원 가서 좋은 모습 보이는 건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선수들이 그 유 이십이 룰 때문에 다들 대학을 마치지 않고 음. 일찍 프로로 갔었잖아요.
아 요즘 어.
그리고 사 학년까지 버틴 애들은 소위 말하는 안 팔렸다 이러면서
안 팔려.
음.
뭐 케이 쓰리 이런 팀으로 가는 게
거의 그랬지.
거의 그렇죠. 음.
많았었는데 사 학년을 졸업하고 온 선수가 리그 초반에 이렇게 빵 터트려준다는 거는 지금 대학에서 아직까지 어, 운동하고 있는 고학년 선수들한테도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거죠.
아 그럼
너무 너무
예.
어 너무
좋은 너무 나,
너무
좋지. 어
나는 아직 난
긍정적인 포인트.
아주 좋은 좋은 사례지.
난 난 아직도
예.
음.
대학을 가야 된다고 보는 사람이야.
음.
음.
나도 대학 갔다 왔지만 쳐다봐주면 되는데 그게 모든 일을 쳐다볼 수 없으면 나는 그냥 바로 애매하게 프로 올라올 바에는 나는 대학에, 왜냐면 대학은 고등학생은 우리가 뭐라 그래?
음.
우리 아마 고등학생은 미성년자야. 음. 대학은 성인이야.
음.
성인 무대를 애매하게 프로 와갖고 이 군에서 아니면 이렇게 굴리다가 그냥 내가 봤을 때 할 바에는 대학교 가서 성인 무대에서도 몸싸움도 해보고 난 대학리그 좀 돌다가 오는 거 난 너무 좋다고 생각하거든.
음.
음.
그렇게 추천했던 선수들도 두 명 있고.
음.
근데 그 친구들 내 말 안 들어서 없어졌어. 내가 가지 말라 그랬거든.
그리고 음.
유스인데 잘했어. 청소년 대표를 하던 애 두 명이었으니까.
음.
부모님한테 내가 진짜 부탁을 했지.
음.
어머님 대학을 갔다 오십시오.
음.
대학 갔다 오면 우리 유스기 때문에 계약금을 줄 수 있어.
음.
잘하는 애들은.
어.
근데 바로 올라오면은 줄 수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진짜 준프로 이백밖에, 준프로 아니지 이백만 원 받고 할 수밖에 없거든.
음. 음.
재정적으로 여유가 없으니까. 그렇게 됐을 때 뭐예요? 나 같은 경우는 되게 잘하는 친구고 우리 구단에서 계속 희생했던 친구니까 대학만 갔다 오면 계약금도 준다고 그랬어 내가.
음.
음. 근데 말 안 듣고 지금 아예 축구판에서 없어졌어요?
그 교회에 떡을 돌렸다는 거야.
음. 프로 진출해서?
프로 간다, 어, 프로 간다고.
음.
어.
어머니 그 턱을 다시 받으시면 안 될까요? 아, 진짜 그걸 간절하게 얘기했어 나는.
음. 어.
왜 내가 이 얘기했냐면 이렇게 하면 이해할걸? 정우가 가리키고 있었잖아.
음. 음.
김정우가.
음. 대관에 있을 때.
그렇지. 근데 인조잔디는 중고등학교랑 이 군 있어.
음.
얘네 학교 가니까 중고등학교 이 군이 쓴다? 일 군은 잔디구장 쓰잖아.
음.
그, 그 친구들이 프로 계약해서 어디로 가? 어디로 갈 가능성이 높아? 이 군으로 가. 그러면 그 구장을 똑같이 쓰고 있는 거야.
음. 음.
그럴 바에는 얘네를 올리면 어떨까 해갖고 중삼 애들을 올려서 정우가 가리키고 고삼 애들을 아예 올려갖고 그, 그
음. 음.
알리그?
알리그를 보내려고 그랬지.
음.
고삼 애들을. 왜냐면 강원만 가면 애들이 팔 대 영으로 이기고 나오는 거야. 우리 애들이 보니까 강원 고등학교 애들 나오더라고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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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이 여기까지 났지. 애들 연습하러 버스 타고 거기까지 갔는데 칠 대 영으로 이기고 뭐해 고등학교.
음.
그래서 거기서 팁을 받아서 아, 그러면 어차피 얘네 이 군이면은 이 군으로 돼도 정우가 가리킬 수 있는 거잖아.
음.
그 구장이 똑같으니까 아, 그럼 이 군까지 정우가 가르쳐보자.
음, 음, 음.
이렇게 된 거지.
아.
그러다가 정우가 벅차서 새로운 코칭 스태프 짜서 어린애들을 해갖고 새로운 팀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했던 거지.
음.
그리고 거기서 한 명만 팔아도 일 년 예산 나온다.
음.
음.
이렇게 갔던 거지. 그렇게 했으면 지금 완전 장사가 되는, 지금 이게 B팀 같은 게 인천에는 지금 완전 시스템 돼갖고 몇 명은 터졌겠지.
음. 음.
어. 시나리오가 제대로 작동만 됐으면.
양민혁이 여기서 나왔을 수도 있는 거지.
그렇지.
모르고 뭐, 뭐 문발 모르는 거냐 사람들은. 여기서 나올 수도 있는데 인천은 그게 좀 약했었거든.
제일 좋은 사례지 양민혁이.
음.
사실 고등학생 일 년 안에 유럽에 그것도 어.
아, 너무나 좋은 사례고 아까 얘기했던 고대 그 친구도 너무나 그 친구도 내가
이지호.
음, 음.
볼 때는 진짜 좋은 예 대학이라는 거를 부모들이 안 보내야 되는데 이 친구 때문에 인식이 다르거든요.
음.
요즘 학부모들은 어, 대학 갔다 와도 되네.
음. 네.
음.
이런 친구들의 인식은 참 좋다.
맞아요.
그래서 K리그는 계속해서 발전을 하는 것 같고 너무 행복하고 두, 두 분의 역할이 또 좋고 지금 아니 지금 라이브를 엄청 보는데 오케이 수고했습니다.
음. 어, K리그 너무 좋지. 사랑하고. 너무 좋아요. 마, 다양한 이야기들. 어. 음.
아니야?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